같이 어울리며 수업 시간 외에도 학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 좋았습니다. 확실히 배우고 있는 언어의 나라에 가서 직접 듣고 말하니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프로그램 참여 전에는 언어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지만 국외 연수를 갔다 옴으로써 이를 마주하고
오케이.
민경아. 민지 뭐, 뭐 하고 있죠 저희?
저희요 엠비씨 촬영할 거라서요. 아, 저희요 엠비씨에서 입, 언니 계단 조심하세요.
응.
저희 엠비씨에서 입시 영상 촬영을 하거든요 오늘요.
민지씨 우리 어디 가죠?
네, 지금은 기숙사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민지 좀 더 멀리 가 멀리. 기숙사에 뭐 하러 가요?
네, 오늘은 엠비씨에서 입시 영상 촬영을 찍는 날이라서요. 아까, 아까 전에는 도서관에서 촬영을 했고, 아니야, 르.
어.
<laughs> 지금은 기숙사에서 카메오 출연하러 가고 있답니다.
붑스티비랑 어떤 게 다르던가요, 촬영하는데?
어, 이제 붑스티비는 저희끼리 이제 편안하게 학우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목적으로 편안하게 촬영을 했다면, 지금 이렇게 엠비씨 촬영은 아무래도 방송국 촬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말을 격식을 갖춰가지고 조심조심 해야 한다는 거가 달랐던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언니 빨리 와요.
잘 촬영하니까 어때요?
좋네요. 더운 날씨에.
촬영할 때 방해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 근데 있잖아, 이런 거 하면서 연예인 본 것 같아. 연예인들 그거 있잖아. 연예인병? 아, 연예인병? 아, 그게 아니고 연예인병. 정민경 씨 인터뷰하겠습니다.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연예인들 드라마 찍다가 이런 거 찍는 거 아니야?
그치, 메이킹, 메이킹 필름. 오늘은 엠비씨 촬영.
뿅!
엠비씨 촬영 처음 하는데 어때요?
어, 너무너무 떨렸어요. 근데 오늘 저는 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laughs> 네, 오늘 밥 먹으러 갑니다.
아니죠.
아니면 시원한 밀면.
밥 먹으러 왔어요.
짠, 짠, 짠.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요, 언니.
그래, 민경이도
맛있게 먹어.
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등산하고 있어요. 해발 백오십 미터를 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이제 일을 하러 사무실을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맞아요.
고장이 나서 지금 금정구는
더워요.
아, 이거 봐라고. 지금 금정구는
더워요.
아주 리얼하구만.
아, 보이고 있었어요.
잠시 삐삐.
김나혜, let's go! 나 완전 공주인 이진데.
아, 뭐라는 거야, 내.
김나혜! 아, 아, 아프다, 언니. 아.
아주 리얼하구만.
Let's go!
어, 원래 못 가면 안 나오는구나. 언제 사이를.
응.
저쪽 배경으로 저기 안 나오면은 일단 가서 저쪽으로 하자. 괜찮아.
화이트색을 저기 있으면 좋은데 학교가 이쁘죠? 근데 이게 이쪽 참 잘 나온대요.
한 명은 서서 가고 한 명은 앉아서 가고.
네.
그리고 몸은 약간 직선만 주고 국외 연수 프로그램으로 한 달 동안 태국에 다녀왔습니다. 빤야피와 대학교에서는 하루에 여섯 시간씩 발음 교정부터 말하기, 듣기, 쓰기, 독해뿐만 아니라 해외 취업에 필요한 이력
시선이
한 번씩은 태국인 교수님들과 함께 사원, 시장 투어 등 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 문화를 공부 한 달 동안 태국에서 생활했지만 태국에서 배운 한 달 동안 태국에 다녀왔습니다. 빤야피와 대학교에서는 하루에 여섯 시간씩 발음 교정
한 달 동안 해외 영어 학기제인 에스에이피로 필리핀에 다녀왔습니다. 확실히 한국에서 했던 영어 공부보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늘었다는 것을 제 스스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계방학 중 한 달 동안 해외 영어 학기제인 에스에이피로 필리핀에 다녀왔습니다.
경험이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신감이란 걸.
또한 어학원 하면서 배운 클래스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닌 직접 밖으로 나가 현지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인터뷰할게요.
네.
지금 뭐 하고 있죠?
저희 담소를 나누고
아니지.
현지인 두 시간 기다리고 진짜 의미 없다고.
그럼 뭐 하고 있어요?
의미 없다고. 못 봤어요. 두 시간, 두 시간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냥
저희 케이엔엔 촬영하고 있어요.
어때요, 촬영하니까?
오.
신기방기. 너무 신기해요.
방송국 카메라 좀 직접적으로 처음 봐가지고 신기해.
어, 여기 완전 시원한데?
두 시 오 분이고요. 저희는 오후 촬영하러 왔습니다.
마지막 촬영이신가요?
마지막 촬영이 됐으면 언니, 좋겠어요. 내가 이렇게 하면 언니 빨간 걸로 해줘요.
진짜 힘든 거 주문한다.
힘든 거 시킨다.
아, 안 하려고 해도 힘든 거 주문하네 또. <laughs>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곳 부산외국어대학교로 오세요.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곳 부산외국어대학교로 오세요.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곳 부산외국어대학교로 오세요.
치우 탔다.
네.
어땠어요? 단독 멘트를 받았어요.
네. 아, 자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그래도 조금 잘하지 않았나 싶은데.
음, 그렇군요. 네. 어땠어요? 촬영 다 끝났는데 어땠어요?
아, 더웠지만 또 좋은 값진 경험이었지만 <laughs> 아니, 덥다고 짜증냈어요. <laughs> 더웠지만 좋은 경험이었다. 값진 야야야. <laughs> 덜덜덜.